<laughs> 아니, 수류탄을 쏘면서 달려와. 근데 하나는 흰갑이었어서. 어? 아무 말도 하지 마. 아무 말도 하지 마. <laughs> 아무 말도 하지 마. 안 돼! 조용히 해! 아무 말도 하면 안 돼! <laughs> 음, 여유. 랭크 오르겠는데. 아니야, 조용히 해! 음, 여유.
난 랭크를 올리고 축하의 의미로 시원하게 물을 마실 거야.
<laughs> 다들 왜 내 대신 flag를 조용히 하란 말이야. 너무하네, 정말. 어딨어? 나이스! 뭐야, 넌. 밖에 한 팀 더 있었단 말이지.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단 말이지. 나 오늘 왜 이렇게 킬 많이 먹죠? 아, 다음 주 콜라보 망할 거라는 계시인가봐. 나 모레 주머니 된다는 그런 불안해서. 뭐지? 어, 쟤 아까 내가 죽인 애 아니야? 나 에임 뭐야? 개미쳤는데? 얘들아, 도와줘.
오케이.
이제 내가 도와줄게! 다른 분대가 왔다 그랬지, 방금. 어, 개피. 나이스. 안 나, 아! <laughs> 안 나이스. <laughs> 아, 아까워. 와, 딜 많이 넣었다. <laughs> 아까 flag 세워서 그래. 누가 그랬어. <laughs> 왜 flag 해, 왜? 나에게 갑바를 주어라. 그건 몰라서 귀찮은데. 앞에는 또 다른 이보실다가 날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이거 열면 파갑 나온다. 여기 열면 파갑 나온다. 오, 봐봐! 어, 뭐야, 왜 나오지? <laughs> 이상하다. <laughs> 왜 나와? 당황스럽네. <laughs> 미안하, 핵임? 왜 나옴? 여기.
여기 프라울러다.
아니야, 그거 무시하자. 여긴 너무 위험해.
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다.
아, 그건 놓칠 수 없지. <laughs> 야, 너 좋은 애구나. 잘 잡았어, 잘 잡았어. 그거야, 그거. <laughs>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. 와, 파츠 풀이야. 오졌다리. 나의 상. 아, 지금 죽으면 일 점이. 안 돼! 안 돼! 절대 안 돼! 절대 안 돼! 절대 안 돼. 나이스!
그만해 이놈아. 거기도 하나 있잖아.
장전 중. 간다.
음. 망했는데 이거? 아! <laughs> 일 킬만 있었어도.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나 너무 슬퍼. 나 슬프다. 즐거워? 이게 즐거워? 이게 무슨 게임이냐? 이 망캠 똥캠.
보인다 보여. 다음 판에 계단 칠십칠 등에서 실버이까지 스물네 점 남는 미래가.
아니야, 조용히 해. 우와! 뭐야, 왜 이렇게 잘 쏴? 안 돼, 나의 최후가 아니라고 해줘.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꿈이야. 아! <laughs> 십칠 등 누구야, 나와. <laughs> 아, 에바잖아. 열받네. 개 너무한 거 아니야? 하, 나 너무 슬퍼. 이런 게 용생이란 걸까?
사격 중.
한 번 더 해야 되잖아. 아이씨. 아, 용생 쓰다. 그치만 실버 이 가고 싶은걸. 기왕 여기까지 왔는데. 아, 짜증나! 으아! 그, 으아! 한 번일 거야.
야호 실버이다.
조용히 해! 아니 어떻게 계속 어떻게 계속 일만 남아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존버로 딱 플러스 찍으면은 빠질까? 일단 안전하게 가자, 안전하게. 겁쟁이처럼 팀원 버리고 존버하려는 거 아니냐고?
이 설마 이.
늘 숨어만 있는 나는 겁쟁이랍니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. 우와, 안 된다, 이놈들아. 나 그만 괴롭혀라. 어떡하지? 이 난관을 어떻게 해야.
Hmm.
응? 걷는 소리다! 그냥 가자. 아니, 어떻게 알았어!
공격받고 있어.
뭐야, 쟤 딸피였네, 근데. 쟤도 도망치다가 그거 한 거였어. 빨리 가자.
A few moments later.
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자. 이 방벽은 제가 잘 씁니다. 아, 아, 죄송해요. 아, 제가 잘 씁니다. 나이스! 아, 맛있다.
<laughs> 그래도 열심히 했다. <laughs> 십오, 십삼. 친구들아, 포인트 잘 먹었니? <laughs> 내가 해냈어. <laughs> 팡팡 안 올랐어.
랭크가 팍팍 오른다. <laughs>
찔끔찔끔 올랐어. 아, 즐거웠다.